형님들 안녕하세요, 카라입니다. 영상 보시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인사이드M에서 뇌신들의 스킬들이 공개가 되었었죠. 정말 보기만 해도 어마어마한 스킬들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 업데이트 내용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뇌신 리부트 스킬 상세 안내가 일단 공개가 되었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어제 나왔던 스킬들은 일단은 좀 넘어가고, 자, 일단 Thunder Protection, PVP damage reduction 상향, 그 다음에 레벨에 따라 근거리 데미지 감소 옵션 추가 라는 거를 일단 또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Thunder Protection Mystic, Plasma Shield 지속시간 증가 라고 이제 나왔네요. 자, 몸빵 관련된 스킬들이죠. 네, 몸빵이 근거리 데미지 감소 옵션이 또 추가가 되었다. 그 다음에 PVP reduction이 상향 조정이 되었다라고 일단은 나왔습니다. 자, 다음 이제 Overcharge입니다. 발동 메커니즘 개선, 그 다음에 과부하 시 HP 회복량 상향, 발동 이펙트 개선, 그 다음에 Overcharge Mystic, 과부하 시 HP 회복량, 이동속도 상향, 쿨 타임 감소, 발동 이펙트 개선. 자, Overcharge 같은 경우에는 뭐 공속이라든지 뭐 피해보 그런 옵션들이 있는 스킬들인데 발동 메커니즘이 일단은 뭐 개선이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HP 회복량이 상향이 된 걸로 보면은 이제 전투시나 또는 이제 뭐 사냥시에 HP 회복력이 좋다라는 소리는 그만큼 몸빵도 훨씬 더 좋아진다 라는 소리겠죠. 자, 계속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Thunder Armor 회피 확률 상향, 그 다음에 번개 데미지가 상향이 된다 하고요. Thunder Armor Mystic, 그 다음에 회피 확률 상향, 번개 데미지 상향, 그 다음에 Thunder Armor Arcane도 회피 확률 상향. 자, 일단은 뭐 지금 세 가지의 이런 스킬들을 봤는데 전부 다 이제 그 이제 디펜스 관련된 이런 옵션들이 대폭 상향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이고요. Lightning Strike 발동 메커니즘이 개선된다. 그 다음에 Lightning Strike Mystic은 발동 메커니즘 개선. 자, 어떤 식으로 개선이 될지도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Thunder Flick은 이제 뭐 어제 나왔던 거고, Lightning Attack Mystic 근거리 회피 무시 옵션 상향. 요거는 이제 공격형 이제 그런 옵션들이 상향이 된 거를 볼 수가 있네요. 자, Lightning Attack Mystic이었고요. 자, 다음 이제 한 단계 진행하는 비전 스킬 한계 돌파입니다. 자, 어떤 스킬들이 있을지. 자, 첫 번째는 플래시인데요. Thunderbolt의 몬스터 앞으로 즉시 이동 효과 추가. 그러니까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타적 타격 권한 플러스 이제 마검사의 이제 배타적 타격 권한인 몹을 향해 달려가는 이런 대시기가 이 플래시를 배워야지만 발동을 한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Flash Mystic 요거는 이제 4단 가속 효과 활성화. 어제 이게 뭐 액티브냐 패시브냐 말들이 많았었는데, 네, 어제 이제 답이 나왔죠. 네, 패시브 효과로 일단은 출시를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4단 가속 효과가 과연 이제 패시브로 나오긴 했는데 몇 퍼센트로 이제 4단 가속 효과를 줄 것인지 그 부분이 일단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나왔고요. 뭐 Thunderstun, Thunderstun Mystic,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데미지 상향, 시전 이펙트 개선이 일단은 나와 있네요. 따로 뭐 스턴 적중률 상향이라든지 요런 문구는 일단은 안 보입니다. 스턴 적중도 좀 상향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자, 일단은 스턴 적중 상향 문구는 없고요. 자, 다음은 이제 썬더마크입니다. 번개 표식, 감전 디버프 효과 상향, 감전 대상 연출 수정, 감전 시 번개 표식 3중첩 UI 출력. 자, 이렇게 또 상향이 된다 하네요. 자, 그 다음 체인 라이트닝, 전이 성능 및 데미지 상향, Thunderbolt에도 발동하도록 변경, 그 다음 발사체 이펙트 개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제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또 기가 드라이브를 배우면은 한 단계 더 체인 라이트닝이 강화가 돼서 보라색 이펙트로 이제 출시가 되죠. 자, 기가 드라이브. 자, 그 다음에 마그네틱 핸드, 발동 쿨 타임 제거, 그 다음에 Static Field는 on/off 타입으로 이제 어제 바뀐다고 말했고요. 자, 그 다음 광역 데미지도 상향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뭐 인사이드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뇌신에서 이제 그 알비노 일왕이라는 그런 또 단어가 개발자가 또 언급을 했거든요. 자, 과연 이제 사냥이 얼마나 좋아질지 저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Weapon Mastery는 스킬 강화 옵션을 근거리 데미지로 변경이 된다 합니다. 근데 Thunderbolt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타적 타격 권한으로 이제 등급이 조금 더 상향된 모습이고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뇌신 리부트 상세 스킬 안내를 일단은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은 대규모 업데이트 6월 3주차입니다. 자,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뇌신 리부트 요거는 일단 바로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클래스 체인지는 뭐 마찬가지로 늘 그래왔던 것처럼 수요일 저녁 6시부터 클래스 체인지가 진행을 합니다. 요번에도 3000 다이아를 일단은 좀 세이브를 할 수 있는 800 아데나로 클래스 체인지를 진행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지배의탑 5만 신년 리부트, 요것도 이제 어제 설명을 한 거니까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신 그림리퍼 쟁탈전. 이벤트 기간 동안 지배의탑 보스 사신 그림리퍼 처치 시 최상급 지배석 상자와 상급 지배석 상자를 확정 드랍을 한다고 합니다. 뭐 사실상 요거는 라인분들의 이벤트가 맞겠죠. 자, 다섯 번째는 스킬 북 판매. 스킬 북 판매는 이제 7월 9일까지입니다. 네, 뭐 이제 뇌신을 클래스 체인지 안 하실 분들도 이제 필요한 전설 스킬이라든지 영웅 스킬을 배우실 분들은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네, 잘 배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은 또 우리 형님들이 많이 기다리신 코인 4종 이벤트가 일단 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뭐 각종 코인 11만 개로 10만 개 상자를 만들어서 이동할 수 있는 이런 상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넘어가면 이제 또 오림의 흔적이 내일부터 또 진행을 하죠. 오림의 흔적 시즌 11번째입니다. 야, 벌써 좀 오래됐네요. 벌써 11번째네요. 자, 요것도 그냥 뭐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뇌신 리부트 기념 Rising Storm buff 동상이 이제 각 마을마다 생긴다고 합니다. 자, 버프로는 일단은 피통배, MP배, 그 다음 경치 증가 3%, 데미지 하나, 사냥 reduction 하나, 뭐 요런 식으로 일단은 나와 있네요. 사냥이라든지 쟁을 가시기 전에 항상 필수로 받으셔야 되겠죠?
자, 아홉 번째는 8주년 기념 특별 푸시입니다. 8주년. 자, 8주년인데 어떤 아이템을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주년 기념 케이크 8개, 그 다음 축하 폭죽 8개, 상급 뽑기팩 8개, 코인 상자 8개, 구호정서 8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8주년 기념 케이크는 일단은 뭐 요거는 성수인 것 같고요. 8주년 축하 폭죽은 뭐 사냥 reduction 하나, 그 다음에 피통 MP 200씩 올라가는 폭죽이 8개가 일단은 준다고 하네요. 자, 다음은 10번째입니다. 8주년 업데이트 기념 생일 축하 요정 변신. 자, 특별한 효과를 지닌 생일 축하 요정 변신 주문서를 상점에서 판매합니다. 신화급 효과가 함께하는 하는 변신과 리니지M의 8주년을 즐겨주세요 라고 일단은 나왔네요. 자, 일단은 생일 축하 요정입니다. 신화급으로 이제 옵션이 나온다고 하는데, 자, 이동속도 18%, 공속 185, 힘, int, dex 2개. 야, 옵션 상당히 좋은데요? 오, 요게 언제까지죠? 자, 6월 21일부터 6월 20일, 아, 딱 만 하루네요. 21일 00시부터 23시 59분까지 뭐 영웅 변신이나 이제 뭐 전설 변신, 신화 변신을 써보시는 분들은 한 번씩 네, 변신을 해봐도 네, 괜찮을 것 같네요. 옵션은 상당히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벤트, 변신 이벤트까지 일단은 나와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국왕의 수렵 사냥터. 야, 이게 나오네요. 오, 정말 오랜만에 나오는 것 같은데, 자, 국왕의 수렵 코인을 모아 다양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전체 서버에서는 일단 액세서리가 나오는 던전이죠. 자, 반지, 귀걸이, 인장, 견갑, 티셔츠, 룬, 축복의 성수, 뭐 기타 등등. 그다음 레거시 월드 전용으로는 또 휘장, 그 다음에 수정, catalyst, 팔찌까지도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자, 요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데이트 직후부터 대략 한 일주일 정도 하는 이벤트니까 악세라든지 이런 거를 노려보실 분들은 한번 이번 기회를 통해서 spec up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풍령의 성지 부스트입니다. 풍령의 성지 1.5배 아이템 및 경험치가 일단은 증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도 일단은 뭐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J 쿠폰. TJ 쿠폰은 이제 내일 점검 이후부터 이제 사용할 수가 있는데, 더블 클릭해서 사용하는 거 다들 아시죠? 뭐 혹시라도 뭐 길게 꾹 눌러가지고 제작 같은 거 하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네, 항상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장비, 그 다음에 원하시는 스킬 합성을 네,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월드 특수 컨텐츠 대기열 개선. 요거 같은 경우에도 어제 뭐 인사이드엠에서 이제 말을 나온 것처럼 월드 던전과 분리되어 별도의 이제 대기열이 적용이 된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스케줄 시스템 개선. 요것도 이제 뭐 어제 인사이드엠에서 나왔던 거니까 뭐 간략하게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뭐 자세한 거는 프리셋 기능이 추가가 된다. 뭐 그 다음에 사냥터가 AI가 자동으로 추천을 하고 정렬 기능까지도 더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컬렉션 획득처 정보 저장, 요것도 이제 어제 나왔던 건데 아이템을 꾹 눌러보시면은 이제 희귀 제작, 그 다음에 뭐 어디서 얻을 수 있는지 획득처가 이렇게 또 상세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네, 아이템을 뭐 컬렉션을 하거나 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죠? 자, 다음은 이제 아이나사드의 축복 자동 충전 기준 설정 기능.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제 뭐 요것도 이제 영상에서 나왔었는데 10,000개까지 이렇게 대략 설정을 해놓으면은 아이나사드가 자동으로 10,000 이하로 떨어지면은 계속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먹는 자동 충전 설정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사실 요거는 좀 진작에 했었어야 되는데 조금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뭐 그래도 일단은 뭐 지금이라도 업데이트가 된 게 다행이죠. 자, 18번째였고요. 자, 다음은 19번째입니다. 신규 버프 카드 추가, 신규 변신 1종 및 마법 인형 4종, 그 다음에 성물이 2종이 추가가 된다. 벨라, 어제 이제 전설 변신으로 나온다고 했었죠. 자, 마법 인형으로는 일단은 뭐 거대 드레이크, 그 다음에 세터렌, 그 다음에 뇌신 남녀, 그 다음에 성물 같은 경우에는 뇌신의 창, 로즈마리의 창, 요렇게 또 신규 변신 인형 성물이 이렇게 또 제어자 나온다고 하고요. 자, 만들 수 있는 거는 일단 뭐 거대 드레이크 인코 300만 개, 로즈마리 창, 성물 코인 300만 개. 아, 진짜 코인 너무 많이 들어간다. <laughs> 아, 진짜 이거 좀 적당히 해야 되는데 이거. 그 다음에 인형카드 세터레는 영웅연금석 3개가 있으면은 제작을 할 수가 있다 하네요. 아, 요즘에 신규 뭐 인형이라든지 변신이라든지 성물이라든지 나오는 것마다 무조건 300만 개입니다. 솔직하게 300만 개 좀 많이 부담돼요, 형님들. 그렇지 않습니까? 저만 부담되나요? 300만 개. 아, 일단은 네, 뭐 새롭게 등장이 됐고요. 자, 변신카드 옵션 개선입니다. 자, 신화내신은 차징 시간 감소 25%라는 옵션이 또 이렇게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네, 신규 능력치 추가, PVP 데미지 증가, 지속 데미지 reduction 등 신규 능력치 4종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PVP 댐증, 그 다음에 결정타 저항, 그 다음에 마법 치명타 저항, 이런 식으로 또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림리퍼 발록 서버에는 변신, 인형, 성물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플래티넘 바포, 린드비어르, 그 다음에 진명왕의 보주, 그 다음에 제로스의 로브, 젠, 폴카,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새롭게 등장이 한다고 합니다. 자, 리부트월드에는 수호성 문양, 리부트월드의 수호성 크리스터, 그 다음에 문양은 그랑카인이 또 새롭게 추가가 된다 합니다. 리부트랑 뭐 그림리퍼 발록에도 이제 레거시 월드, 굿선 마냥 하나씩 이렇게 추가가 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4번째 라이징 스톰 출석 체크. 이번 출석 체크를 통해서 이제 7일차, 14일차, 21일차 각각 이제 7일차마다 복구권을 이렇게 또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요것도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25번째는 출석 체크 주간 보너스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출석 체크 주간 보너스는 레거시 리부트 월드 중 한 개 월드에서 계정당 한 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이라고 합니다. 자, 레거시 월드에서는 일단 7일차 신비 진주, 그 다음에 전강, 14일차는 코인 상자 5개, 21일차는 최상급, 28일차도 최상급, 각각 이제 최상급까지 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리부트 월드에는 이제 최상급이 신비팩으로 대체를 하는 모습이네요. 자, 그 다음은 뇌신 리부트 기념 라이징 스톰 시즌 패스. 자, 시즌 패스를 이제 구매하고 매일매일 미션을 수행하고 특별한 보상을 획득해보세요. 이제 또 대규모 업데이트가 나와서 시즌 패스도 초기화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프리미엄 시즌 패스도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은 이제 서버 이전. 요번 주가 이제 서버 이전 마지막이죠. 요번 이전을 통해서 이제 3주 정도 또 서버 이전이 닫힐 텐데, 템을 사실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서버를 이전하실 분들은 참고를 하셔가지고 일단 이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29번째. 확실히 대규모 업데이트다 보니까 내용이 좀 방대합니다. 자, 에피소드 특별 제작, 월드당 제작 제한, 레거시 월드, 변신카드 벨라, 그 다음에 리부트 월드, 전설 skill book unique 상자, 그 다음에 전체 서버 선택 상자. 잠깐만, 월드당 제작 제한으로 레거시 월드에서 벨라가 나온다는 소리는 합성이나 이런 데서 안 나오는 카드인가? 왜 여기다가 벨라를 넣어놨을까요? 원래 보통 뭐 신규 변신이나 이런 것들 합성해서 나오는 것들은 사실 뭐 제작을 따로 내놓지는 않거든요. 뭐 뽑기 전용이거나 조금 이거 냄새가 납니다. 그쵸? 자, 일단 제작 제한에서 신규 변신 벨라가 들어있습니다, 형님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계정당 제작 제한. 레거시 월드는 에피소드 기념 상자 사용 시 다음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다. 최상급 변신팩 5개, 인형팩 5개, 선물팩 5개, 그 다음 합성 포인트 5개 일단 요렇게 들어있고요. 리부트 월드 같은 경우에는 신비팩이 이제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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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성 포인트, 영웅 포인트가 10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명예주학 제작, 요것도 이제 업데이트가 좀 됐나봐요. 자, 상급 룬변환서, 그 다음에 6짜리 귀걸이, 6인장, 반지, 티셔츠, 그 다음에 새롭게 이제 등장한 것들이 희귀룬 상자 27,500, 그 다음 기사단 무기 상자 21,000, 기사단 방어구 상자 21,000. 오, 일단은 명예주화로 기사단이랑 이제 방어구를 제작을 할 수가 있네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명예주화가 조금 모였는데 사실 사용처가 조금 애매했었거든요. 일단은 뭐 기사단 시리즈도 제작이 된다, 이렇게 또 추가가 되었고요. 레거시 월드에서는 5팔찌, 성장 팔찌 포함해서 5팔찌도 제작이 되고, 그 다음에 5이장, 5짜리 수정도 제작이 된다 합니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 이제 신규 상품 안내입니다. 아마 이번에는 이제 대규모 업데이트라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패키지가 나올 것 같은데, 자, 벌써부터 두렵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는 클래스체인지 지원 상자입니다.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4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인데 매주 4번입니다. 매주 4번. 6월 18일부터 7월 2일까지. 자, 보면은 명코 50만 개, 스킬카드 뽑기팩 5개, 그 다음에 성장 물약 44개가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아마 11만원으로 책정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자, 다음은 에피소드 특별 패키지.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변신코인 20만 개, 인코도 20만 개, 성물 20만 개, 그다음 카드 뽑기팩 10개. 요것도 이제 11만 원으로 나올 확률이 매우 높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매주 4번 구매가 가능한 상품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에피소드 특별 제작 증표. 전체 서버 통합 계정당 매월 25번 구매가 가능하다. 자, 여기서 유심히 볼 거는 매월입니다. 네, 매월. 그러니까 6월 달에도 25번이 구입이 가능하고 7월 달에도 25번이 이제 구입이 가능한 건데, 자, 어떤 거를 주는지 한번 보시죠. 자, 전체 서버 에피소드 성장 물약 보급 상자, 에피소드 제작 증표 2개가 들어있고요. 성장 물약 보급 상자는 이 아이템들을 획득할 수가 있다 합니다. 명예주화 3000개, 코인 상자 10개, 그 다음에 성장 물약 30개, 키아라 카드 뽑기팩 티켓 2개, 이런 식으로 또 들어있고요. 레거시 월드에서는 벨라의 성장 지원, 요거는 하나로 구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옛날 성패라고 하죠. 네, 그 패키지인 것 같고요. 그 다음 벨라의 상자 꾸러미 상자 선택 상자는 요건 악세 패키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축복받은 속성 세공 주문서도 일단은 마찬가지로 하나로, 네, 두 개로 제작을 할 수가 있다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나와 있고요. 기란성 상인의 교육품, 요것도 또 나왔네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기란성 상인의 주문서 제작증서 하나, 그 다음에 카드 제작증표 하나, 드다 300개가 들어있다 하고요. 하나로는 오림 주문서가 일단은 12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요것도 뭐 항상 나왔던 패키지, 네, 또 이렇게 재탕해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혈맹 유니크 상자. 와, 패키지 정말 많습니다, 형님들. 그쵸? <laughs> 자, 일단 요번에도 마찬가지로 확률에 따라서 70만 개, 100만 개, 200만 개, 800만 개가 나오는데, 지난번 제 기억이 맞다면은 요 상자 하나당 3000 다이아로 판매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뭐 클체를 하실 분들은, 또는 이제 뭐 나는 이미 뇌신이지만 유니크 스킬을 이제 배우실 분들은 이게 여기서 네, 명코를 좀 수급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다음은 드레이크의 보물상자, 다이아 400개, 드다 500개. 요거는 다이아를 주는 거 보니까 네, 현금으로 판매할 확률이 매우 높은 네, 그런 패키지인 것 같습니다. 400개면은 요거는 뭐 11,000원, 네, 그 정도가 가격이 책정이 되겠죠? 자, 다음은 군터의 지원상자, 다이아 200개, 그 다음에 군터 희귀카드 선택상자 3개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희귀카드는 기본, 뭐 성물, 인형, 아크 변신 들어있고요. 다이아 200개, 요것도 뭐 현금 패키지로 나오겠네요. 자, 다음은 리부트 월드에서는 판도라 카드 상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고요. 신비팩 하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판도라의 상자에서는 다이아 1200개, 그 다음에 아툰의 상자도 다이아 1200개 들어있다 합니다.
야, 얘네들 진짜 현금 패키지 아예 그냥 작정을 했네요. 아니, 이거 상자를 몇 개를 출시를 하는 거야, 현금 패키지로. 야, 이번에 8주년으로 얘네들이 진짜 단단히, 네, 단단히 벼른 것 같습니다. <laughs> 야, 이거 현금 진짜 너무 빨아가는 거 아닙니까, 형님들? 그쵸? 자, 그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거대 드레이크 픽업 상급 인형 뽑기팩, 로즈마리 창 픽업 상급 성물 뽑기팩. 40번을 구매를 하면은 거대 드레이크가 구매가 가능하다. 40회를 구매를 하면은 로즈마리 창 구매가 가능하다. 가만히 있어보자. 이거는 지금 뭐 카드 색깔을 봤을 때는 신비팩이 아니라 일반 상급팩인 것 같은데, 자, 40번을 구매를 하면은 거대 드레이크. 자, 일단은 이 로즈마리 창이랑 거대 드레이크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도 이제 나왔는데 각각 코인 300만 개로 일단은 제작이 가능한 이런 아이템, 아니 변신이라 인형, 성물이었거든요. 자, 요게 이제 개당 가격이 얼마로 이제 책정이 될지는 패치 노트를 통해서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옛날에 이런 패키지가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알기로는 저기 뭐 비슷한 뭐 증오데스 뽑기인가? 약간 그런 식으로 과거 한 3, 4년 전인가 한번 나왔던 적이 있는데, 야, 요런 식으로 이제 또 나오네요. 야, 아주 뭐 이번 패키지라든지 이런 걸 보면은 얘네들이 정말 매출을 이렇게 또 염두를 해놓고 이렇게 상품들을 많이 파는 게 아닌가 하는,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뭐 요렇게 해가지고 업데이트 내용이 좀 많이 방대했습니다. 네, 6월 3주차 업데이트 내용이었고요. 네, 자세한 내용은 이제 패치 노트가 뜨면은 한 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